칠 년 전 비가 내리던 어느 날 강세란이 정다정의 딸을 훔쳐서 성당 앞에 있던 베이비박스에 아이를 버리고 도망을 갔을 때 성당 안에서는 버려진 아이를 살리기 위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칠 년 전에 안나가 기적적으로 살 수 있었던 사연에 관하여 매우 상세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 위해 이른 시각 성당에 도착한 수녀님은 베이비박스에 버려져 있는 아이가 하늘이 떠나갈 듯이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새벽부터 비가 내렸던 탓에 기온이 많이 낮아진 상태였기 때문에 수녀님은 허겁지겁 아이를 안고서 성당 안으로 급하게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조금 이상하게도 베이비박스에는 아이만 덩그러니 있을 뿐 아이를 잘 부탁한다거나 미안하다는 쪽지조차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성당 앞에 버려진 아이들을 셀 수 없이 많이 봐왔던 수녀님이었지만 이렇게 아이만 남겨놓고 도망간 경우는 거의 처음 보는 경우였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키울 수가 없어서 아이를 버리고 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미안하다거나 하다못해 용서해달라는 쪽지 정도는 무조건 있었거든요. 그 순간 수녀님은 아이를 버린 엄마가 아이에 대한 애정이 별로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이를 잘 키워주길 바라는 마음은커녕 그저 자신만 살아보겠다고 낳자마자 버려버린 나쁜 엄마라고 단정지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수녀님이 버려진 아이를 안고서 수심에 빠져있던 바로 그때 우리의 왕요한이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성당 안으로 들어섰어요. 이 당시 왕요한은 아내의 갑작스러운 유산으로 아이를 떠나보내면서 하늘이 무너질 듯한 심정을 느꼈고 마음이 찢어질 듯한 기분으로 아이의 명복을 빌어주기 위해 성당에 들른 것이었는데요. 부디 신이 계시다면 제 아이가 하늘에서 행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런 게 운명이 아닐까요? 아이를 떠나보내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왕요한의 옆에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강세란이 버린 정다정의 딸이 세상 억울하다는 듯이 울고 있었던 겁니다. 정다정의 뱃속에만 있다가 밖으로 간신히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추위에 떨어야 했으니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죠. 결국 왕요한은 수녀님이 안고 있던 정다정의 딸을 보자마자 하늘로 떠나버린 자신의 아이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수녀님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아이가 참 예쁘네요. 사실 이 아이는 오늘 새벽에 성당 앞에 버려진 아이예요. 제가 기도하려고 일찍 왔으니 망정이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지 뭐예요. 이 엄동설 안에 친엄마가 이 아이를 버리고 갔다고요. 그렇다니까요. 보통 잘 키워달라는 쪽지라도 있기 마련인데 그런 것도 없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렇게 추운 날에 아이를 버리고 가다니 나쁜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왕요한은 아이를 떠나보냈다는 슬픔도 어느새 잊어버리고 똘망똘망한 눈망울을 가진 정다정의 딸을 바라보면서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어요. 내 아이가 태어났다면 이렇게 예뻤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수녀님, 그럼 이 아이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성당에서 아이를 키울 수는 없으니 절차를 밟아서 보육원에 보내야겠죠. 마음 같아서는 제가 키우고 싶지만 저도 여력이 안 돼서요.
그 순간 왕요한은 이 아이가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 같은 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비록 자신의 아이는 빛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운명처럼 다가온 이 아이를 앞으로 자신의 아이라고 생각하면서 키우기로 다짐하는데요. 수녀님, 이 아이를 제가 키우고 싶습니다. 정말 그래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형제님. 그런데 이 아이의 엄마가 만약 수녀님이 말했던 것처럼 나쁜 엄마라면 나중에 아이를 빌미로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데 그게 좀 걱정이네요. 그게 걱정이라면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 수녀와 왕요한은 성당 앞에 버려진 아이가 죽었다는 기사를 언론에 거짓으로 내보내면서 공식적으로 아이 엄마와의 관계를 단절시켰어요. 나중에 상황이 바뀌었다고 아이를 되찾겠다고 해도 절대 그럴 수 없게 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엄동설안에 아이를 버린 엄마라면 평생 모르고 지내는 편이 나을 테니까요. 그렇게 정다정의 딸인 안나는 운명처럼 왕요한과 마주쳐서 정말 거짓말처럼 자신의 엄마인 정다정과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이제 정다정도 칠 년 전에 자신이 낳은 진짜 딸이 멀쩡히 살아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강세란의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는 걸 우연찮게 목격하고 드디어 정다정이 송이의 출생에 대해 본격적으로 의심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마 예전에 정다정이었다면 그저 설마설마 하면서 계속 송이가 자신의 딸이라고 바보처럼 믿었겠지만 백상철과 강세란에게 셀 수 없이 뒤통수를 맞고 죽을 위기까지 겪었던 지금의 정다정이라면 칠 년 전에 딸을 출산했던 산부인과로 직접 찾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비록 칠 년 전에 강세란이 정다정의 딸을 훔쳐가는 모습이 아직까지 씨씨티비로 남아있지는 않겠지만 그 당시 혈액 채취 기록 정도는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산부인과에서 혈액 채취 기록을 보자마자 송이가 자신의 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게 되겠죠. 그 순간 정다정은 강세란이 자신에게 했던 말을 떠올릴 것 같아요. 정다정이 출산을 했던 날 자신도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죽었다고 했던 바로 그 말을 말이죠. 송이와 백상철의 유전자가 일치하고 하필 강세란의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는 사실도 알게 됐으니 이 모든 것이 강세란의 추악한 만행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겠죠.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도 강세란에게 불이 나게 달려가서 보자마자 싸대기를 날릴 것 같은데요. 결국 강세란은 칠 년 전에 세봄빛 성당 앞에 정다정의 딸을 버렸다는 사실을 실토하고 정다정은 다시 한번 멘탈이 붕괴됩니다. 다행히 정다정의 딸은 멀쩡히 살아있지만 그걸 모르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얼마나 분통하고 강세란이 원망스러울까요? 송이가 뺑소니 사고를 당했던 건 강세란이 직접적으로 죽게 만든 것은 아니었지만 아이를 버려서 저체온증으로 죽게 만든 건 강세란이 직접 버린 일이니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겠죠. 강세란에게 원 없이 분풀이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결국 정다정은 강세란이 아이를 버렸다고 했던 세봄빛 성당으로 불이 나게 달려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녀님 안녕하세요. 혹시 칠 년 전에 베이비박스에 버려졌다가 저체온증으로 죽은 아이 기억나실까요? 기억나고 말고요. 그런데 그건 왜 물으시는 거죠? 제가 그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이의 마지막 모습이 어땠는지 궁금해서 왔어요. 키우기 싫다고 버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아이의 마지막 모습이 궁금하다고요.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전부 오해하고 계신 겁니다. 엄마인 제가 왜 딸을 그렇게 추운 날씨에 버리겠어요? 그렇게 수녀님은 아이의 친엄마인 정다정으로부터 칠 년 전 일어났던 일에 관하여 모두 듣게 되었고 그제서야 상황이 어쩌다 이렇게 되어버린 건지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심적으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의 엄마가 나쁜 엄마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거짓 기사까지 내보내면서 아이를 죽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렸고 결과적으로 왕요한에게 입양까지 보냈는데 괜히 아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아이에게 혼란을 주진 않을지 당연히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고 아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숨기기에는 정다정의 사정이 너무 딱하기도 하고 수녀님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정다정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머리를 싸매고 깊은 고민을 하는데요. 칠 년 전 그때 그 아이 사실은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제 딸이 살아있다고요. 네, 지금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베이비박스에 버려졌던 바로 그날 어떤 형제분이 와서 입양해 갔어요. 제발 제 딸 얼굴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게 입양하신 분 성함이랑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자신이 입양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이가 많이 힘들어할 겁니다. 자매님이 진짜 엄마라는 사실 밝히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면 알려드릴게요. 약속드릴게요, 수녀님. 좋습니다. 아이를 입양해 가신 분의 이름은 왕요한 씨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왕요한이라고 하셨어요. 결국 정다정은 그제서야 왕요한이 키우고 있는 안나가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허겁지겁 집으로 달려갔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안나를 부여잡고 폭풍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